이번 동영상에서는 Self-Customizing, 환경설정, 기능설정, 회계 탭에 있는 회계확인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회계확인 기능은 작성한 회계전표를 담당자의 확인 절차를 거친 후에 장부에 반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해당 항목을 클릭해보면 이렇게 입력된 전표의 반영 시점을 선택할 수 있겠는데요. 기본 설정은 입력 후 즉시 반영으로 체크되어 있어 회계전표들을 입력하고 저장할 때 회계장부에 바로 반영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전표 확인 후 반영과 중요 전표만 확인 후 반영으로 설정할 경우 회계상에서 입력했던 전표들이 전표조회 메뉴의 미확인 탭으로 저장되게 됩니다. 즉, 아직 회계장부상에는 반영되지 않은 채로 저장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모든 전표 확인 후 반영으로 선택하게 되면 작성한 모든 회계전표에 대해 먼저 미확인 탭으로 저장이 될 텐데요. 중요 전표만 확인 후 반영으로 선택하게 되면 지출결의서나 가지급금 정산서의 경우만 확인 후 장부에 반영됩니다. 이렇게 미확인 탭으로 가게 되는 전표는 확인 권한이 있는 담당자가 확인 처리를 한 뒤에야 장부에 반영되는데요. 만약 전표를 수정했을 때 다시 미확인으로 돌아가게끔 하고 싶다면 전표 수정 시 미확인으로의 체크 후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모든 전표에 대해 확인 처리 후 장부에 반영하겠다고 선택하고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 후 회계원, Fast Entry, 입금보고서에서 입금보고서 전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현재 저는 싱싱마트라는 거래처에서 80만원의 금액을 입금받았다고 입금보고서를 작성하고 저장했는데요. 해당 내역을 확인하기 위해 회계원, 전표관리의 전표 조회 메뉴에 들어가 보면 미확인 탭에 입금보고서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전표의 전표 번호를 클릭해 보면 이렇게 미확인 상태의 전표라는 라벨이 붙은 것을 확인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작성한 입금보고서는 입금보고서 집계에서 해당 전표 일자를 포함한 기준일자를 설정하고 검색했을 때 아직 미확인 상태이기 때문에 장부에 나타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확인 권한이 있는 확인 담당자가 해당 전표를 확인하고 상단에 있는 전표 확인 버튼을 눌러 해당 전표를 확인 처리해주게 되면 입금보고서 집계 메뉴에서 다시 한번 검색했을 때 이렇게 해당 전표의 내용이 출력물에 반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각각의 전표를 눌러서 확인 처리를 해줄 수도 있지만 전표를 체크하고 하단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눌러 확인 처리를 해줄 수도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미확인 탭에 있는 전표를 확인 처리해주기 위해서는 전표를 승인해 줄 수 있는 확인 권한자에 대한 설정이 필요한데요. Self-Customizing, 사용자 관리, 사용자 추가 수정 메뉴에서 확인 권한을 부여할 사용자 아이디를 클릭하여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해당 아이디의 권한 탭으로 들어간 뒤 확인 권한의 설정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확인 권한과 확인 절차라는 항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해당 아이디에 대해서 전표의 확인 처리를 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기 위해서는 확인 권한 항목에서 확인 권한 항목에 체크 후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확인 절차 항목에서는 해당 아이디가 전표를 입력하고 저장했을 때 확인 절차를 적용시킬지의 여부에 대해 선택하는 항목인데요. 해당 항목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은 확인 권한 관련 동영상 강좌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Self-Customizing 환경설정, 기능설정, 회계 탭에 있는 회계 확인 기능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